안녕하세요. 숨타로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보러 와주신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처음 저의 채널에 방문을 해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크리스마스에는 연인과 함께 하고 있을까로 정해봤어요. 솔로분들에게 적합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주시고요. 다 고르셨다면 1번 리딩 시작할게요. 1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에는 연인이 있을까? 함께하는 사람이 있을까로 보기는 했지만 꼭 크리스마스뿐만 아니라 좀 더 먼 미래를 그리면서 만날 수 있을 만한 그런 진지한 인연을 필요로 하신 것 같아요. 황금빛 미래를 꿈꾸는 듯한 뒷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인데 아무래도 미래를 그려보려면 앞으로 다가올 사람은 뭔가 외모도 내 타입이었으면 좋겠고 나를 포용할 줄 아는 그런 넓고 따뜻한 마음도 가졌으면 좋겠고, 그렇지만 또 뭔가 이성적으로 확 끌리는 그런 섹시한 매력도 지녔으면 좋겠고, 또 너무 돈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적어도 자신의 일이 딱 있고 기반이 안정적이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가끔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깜짝 선물을 준비해줬으면 좋겠다. 같이 다니면 어깨가 으쓱할 만한 그런 사람이면 좋겠다. 친구들이 날 부러워하겠지? 하는 그런 <laughs> 굉장히 이것저것 생각해 두시거나 적어두신 리스트가 꽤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남들이 들으면 어이구 하더라도 다들 각자 그렇게 생각은 할 수 있잖아요. 마음속으로는 얼마든지 이미 저도 어쩌다 마주친 하루 그 드라마를 보면서 마음으로는 연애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laughs> 어쨌든 그런 구체적인 상상이 정말 그런 사람을 끌어당긴 듯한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물론 100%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에 정말 100% 일치하는 그런 사람이 나타난다고까지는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수많은 리스트를 적어놨어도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굉장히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무언가는 꼭 갖춘 사람이 이렇게 나타날 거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이 카드를 보면 되게 백마탄 왕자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도 딱 그렇지 않나요? 이게 <laughs> 말도 하얗고 그래서 특히나 외모적으로 여러분의 타입인 분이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1차적으로 해보고요. 또 외모도 갖췄는데 플러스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무언가를 이렇게 딱 들고 나타나는 누군가가 생길 것만 같아서 보기만 해도 정말 좋습니다. 또 나이가 또래의 이성분이라는 의미도 되겠고, 혹은 여러분과 사회적인 위치가 어느 정도 비슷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의미도 될 것 같네요. 이분과의 만남은 그동안 솔로로 계시면서 이제는 좀 진지하게 볼 건 보고 따질 건 따져가면서 사람을 찾아봐야겠어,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계셨었지만 그것과는 좀 다르게 조금 더 가벼운 자리에서 만나게 되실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즐거운 모임, 즐거운 장소, 또 즐거움을 추구하는 어떤 곳들에 좀 더 오픈 마인드로 계신다면 상대방 쪽에서 먼저 다가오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시작은 가볍게 장난친 듯 하는 그런 만남이더라도 여러분이 바라던 사람과 또 바라는 형태의 관계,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아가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분과 함께하면 굉장히 재미있을 거예요. 나는 진지한 만남을 추구했다 하더라도 예전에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를 아주 처음 사귀었을 때와 같은 그런 두근거림? 눈만 마주쳐도 웃음이 나오는 그런 연애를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크리스마스에는 좋은 분과 함께 하시겠네요. 그러면 1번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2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 분들은 연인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꽤 노력을 해오셨을 것 같아요. 보통은 매일 같은 스케줄을 반복하시면서 언제쯤이면 솔로 탈출을 할 수 있으려나, 누가 좀 다가와줬으면 좋겠다 하는데, 이거는 사실 제 소개고 <laughs> 우리 2번 분들은 소개팅도 하고 모임도 참여해보고 그다지 끌리지 않는 그런 이성이 대시를 해와도 일단은 한 번은 만나라도 보고 그런 노력들을 좀 해보셨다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좀 크게 성과가 없어서 좀 고민스러운 시기를 보내고 계실 수는 있겠지만, 요 카드들을 한번 보시면 굉장히 강렬한 카드가 연달아서 나왔죠. 컵 2번 그리고 연인 카드가 같이 나왔는데, 이 카드들은 누가 봐도 우리 2번 분들께서 크리스마스에는 연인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시겠구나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노력을 해왔지만 필이 딱 통하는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 않았다 보니 이 짓을 관둘까? 남자친구는 무슨, 여자친구 그게 뭔데 싶으셨더라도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조금 더 소개팅도 받아보시고 모임에도 계속해서 나가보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온 노력이 마침내 결실을 보는 모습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거든요. 또 앞으로 만나게 되실 분은 소울메이트 느낌? 뭔가 처음부터 딱 통하는 것들이 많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그런지 또 전생에 한번 <laughs> 인연을 맺었던 사이라고 말해주는 카드도 나왔고, 그런 어떤 운명의 축복 아래 아주 예쁘게 인연을 이어나가게 되실 거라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이 카드는 때로는 또 우정에서 사랑으로 발전을 하는 경우에 대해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남사친, 여사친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그들의 어떤 비밀스러운 마음, 친구를 가장해서 여러분 곁에 머물러 있던 그런 이성의 마음을 알게 되는 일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마음을 받아들여서 연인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 그런 흐름이 또 예상이 되는 거죠. 또 반대로 여러분이 친구에게 그런 마음을 품고 계실 수도 있겠죠. 혹시 그렇다면 마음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알고 보니 상대방도 나를 좋아하고 있었더라 하는 그런 스토리가 전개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니까요. 여러분이 기존의 친구분과 연인으로 발전을 하게 되시던 혹은 소개팅이나 모임에서 만난 이성과 연인으로 발전을 하게 되시던 그런 두 분은 전생을 넘어서 좀 현생에서도 연인이 되어야 했던 그런 사이여가지고 약간 운명이 두 분의 사이를 지켜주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또 정신적으로도 많은 것들이 통하는 사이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 함께 하면서 뭔가 이 그림을 보면은 늘 축제가 떠오르는데 <laughs> 매일이 축제처럼 늘 다채로운 매력을 뿜어내시면서 그렇게 교제를 하게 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2번 분들도 크리스마스에는 연인과 함께 하시겠네요. 네, 2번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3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 분들도 나의 짝을 만나기 위해서 나름의 노력을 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소개팅도 해보시고 동호회 같은 모임도 나가보셨을 것도 같고 이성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노하우를 알려주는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죠? 그렇게 나름의 노력을 하셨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이미 누군가와 썸을 타고 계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지금까지 이성을 만나기 위해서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으셨다든지 지금은 썸 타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이 카드는 좀 노력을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연찮은 만남, 자연스러운 만남에는 기대하기 어렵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꼭 어느 정도는 여러분의 노력을 필요로 하니까 그 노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만남을 할 수 있는 카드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아마도 두 분이 만나게 되신다면 여성분 쪽이 나이가 연상이라던가 혹은 이 관계를 이끌어 나가는 쪽이 또 좀 더 우위에 있는 쪽이 여성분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의 채널은 대부분 여성분들께서 봐주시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는 연하의 이성과 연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여러분이 이성을 만나고자 하는 노력을 어느 정도 하신다는 전제하에 연하의 이성과 연이 있고 혹은 여러분이 관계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으며 또 앞으로도 탄탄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실 수 있는 카드들이 나와서 일단은 긍정적인데 여러분에게는 그것보다 조금 더 한 발 앞서 나가는 그런 조언을 해주려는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관계를 이어나가실 때 너무 상대방을 내 입맛에 맞게 조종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상대를 컨트롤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런 이야기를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얼마든지 길게 보고 가실 수 있는 그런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내 뜻을 너무 펼치려다가 좀 갑작스럽게 관계가 단절될 수도 있음을 암시하고 있거든요. 내 뜻대로 잘 흘러가는 것 같았고 그게 참 만족스러웠는데 그 관계가 나는 좋았는데 상대방은 아니었더라 하는 그런 스토리. 사실 사자는 사람을 좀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동물이잖아요. 이 그림에서처럼 이 여인의 뜻에 따라 순종적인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언제 발톱을 드러낼지 모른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방이 져주고 여러분에게 다 맞춰주고 할 때 그 마음을 고맙게 생각을 해주셔야 하고 상대방의 나이와는 상관없이 또 각자 가지고 있는 마음의 그런 무게가 다를지라도 최대한 동등하게 관계를 만들어 나아가시고 또 기브앤테이크는 확실하게 하시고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지켜주신다면 정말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 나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 리딩의 질문은 크리스마스에는 연인과 함께 하고 있을까 였는데, 그에 대한 대답은 단순히 크리스마스를 함께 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더 먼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이성이 나타나지만 상대를 컨트롤하려는 성향을 좀 잠재우지 않으면 관계가 금방 단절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가정을 꾸린 듯한 그런 카드도 있고 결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카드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 입장에서 만족스럽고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실 텐데 그 사람을 아깝게 놓칠까봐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카드가 이렇게 나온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뭔가 산뜻하지만은 않은 그런 내용이었지만 그래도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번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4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 모습은 각박한 그런 솔로 시장 내에서 열심히 고군분투 중인 그런 4번 분들의 모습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혹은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이성에게 열심히 어필을 하고 있는 그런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뭔가 적극적으로 경쟁을 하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여러분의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공든 탑이 무너지는 그림이 나와서 소개팅을 했지만 마음에 드는 상대에게 애프터가 오지 않는다던가, 좋아하는 이성에게 열심히 대시를 했지만 너의 마음이 부담스럽다라는 그런 말을 듣게 된다거나 그런 식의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잘 되어가는 이성이 있었더라도 서로 티키타카가 뭔가 잘 되지 않는다던가 서로 과도하고 유치한 장난을 치게 되어서 관계가 갑자기 틀어진다던가 하는 일도 또 연상이 되기도 하는데, 지금 조금은 엉뚱하게도 새로운 이성보다는 과거의 연인으로부터 뜬금없이 연락이 오게 되는 그림이 이어서 나왔어요. 나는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싶어서 고군분투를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과거의 연인이 연락을 해오고 그 계기가 되어서 새로운 고민에 빠지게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리딩을 들으시면서 아, 과거 사람이라니 싫은데 그 자식에게 <laughs> 연락이 오면 어쩌지? 아, 싫어 싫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그림을 보시면 일단 서로 눈을 마주하고 있고 배경도 따뜻하고 아기자기한 그런 감성? <laughs> 그런 게 물씬 풍겨오거든요. 그래서 막상 상대방에게 연락이 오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느 정도 심쿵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크리스마스에 함께하는 사람은 구남친 혹은 구여친일까요? 라고 했을 때 그게 정해진 것 같지는 않아요. 연락이 오고 어느 정도 좋은 감정이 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한편으로는 이 관계를 계속 좀 이어나가는 것이 과연 옳은 선택일지 의구심이 좀 드실 수가 있거든요. 나의 원래 계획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새 출발을 하고 싶었기도 하고 과거의 역사나 그런 아픔이 되풀이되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도 여러분 입장에서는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카드는 여러분에게 좀 여러분 스스로 좀 더 자유로워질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은 벌어지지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고 일단 그 연락을 받고 좋았다면 고 하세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선택을 하라는 의미가 더 큰 것 같기도 해요. 어떤 분들에게는 이 사람에게 연락이 왔을 때 심쿵했었으니까 한번 가보는 거야 라는 선택이 나를 자유롭게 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 또 나는 과거의 아픔을 더 이상 되풀이하고 싶지 않아. 잠깐 기분 좋았으면 됐어 하고 상대를 택하지 않는 그런 선택으로 자유를 찾으실 수도 있겠죠?
더 쉽게는 내 마음 가는 대로 하는 것이 진정으로 내 스스로를 자유롭게 하는 선택이라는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여러분의 마음이 편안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나는 <laughs> 진짜 죽어도 과거의 사람과는 <laughs> 다시 인연을 맺고 싶지 않고 별로 그렇게 연락이 올 것 같지도 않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렇게 새로운 인연을 찾고자 노력을 한창 하실 때 너무 친구처럼 편하게 다가가지 말 것, 그리고 상대를 부담스럽게 하는 그런 대신은 자제할 것, 이 정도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나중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실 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4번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오늘 준비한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준비를 해본 그런 리딩이었는데 재밌게 들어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laughs> 언제부턴가 크리스마스가 그렇게 중요한 날이 아니게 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왠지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꼭 함께 시간을 보낼 남자친구가 있어야만 할 것 같고, 또 솔로들은 23일 밤 11시 59분에 잠이 들어서 25일에서 26일로 넘어가는 밤 12시에 <laughs> 일어나면 된다, 이런 이야기도 우스갯소리로 하곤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낭만도 사라졌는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아직 크리스마스의 낭만을 간직하고 계시나요? 낭만이 있는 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뭔가 메마른 <laughs> 것 같아서 괜히 쓸쓸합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 바이바이.